전지적 아. 참견 시점 반가운 설렘의 아이킴. 뭐, 뒤지지 않게 잘하던데? 폭탄을 실고 가는 차처럼 만들고. 저밖에 안 되겠다. Yeah. 네. 네, 안녕하세요. 양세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요즘 제일 핫한 댄서 아이키입니다. 네. 아유, 우리 아이키 씨, 우리 은평구 주민 또 이렇게, 아, 시상하면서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네, 근데 저희 마이크가 바뀐것 같긴 한데. <laughs> 그냥 하시죠. <웃음> 이렇게, 이렇게, <웃음> 이렇게 예. 할게요. <laughs> 아니, 그, 제가 나오면서 좀 네. 영상으로 좀 쇼폼을 좀 찍어봤는데 좀잘 찍었나 어땠나요? 아, 완전 지금 잘 찍어주셔서. 네네. 지금 빨리 제 쇼폼에도 올리고 싶고요. 네. 제가 사실 오늘 시상은 처음이라 좀 떨리긴 하지만. 네. 어, 저답게 좀연예 대상을 오늘 즐겨봤습니다. 그래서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제 쇼폼 계정에서 꼭 영상을 확인해주시기 바랄게요. 어... <목소리> 어 근데 네. 방송에서 보니까 그 세영 씨춤 진짜 잘 추시더라고요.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터치마 빠래, 빠래. 쑥스럽습니다 예예예. 네. 예, 예. <laughs> 저희 후크로에 혹시 들어올 생각 있으세요? 어 괜히 후크 갔다가 혹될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예좀 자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어, 그러면 이제 흥분을 좀 가라앉히고 라디오 부문 우수상 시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공투 열고. 2021 MBC 방송 연예대상. 라디오 부문 우수상. 정선희 문천식일. 지금은 라디오 시대. 문천식. 두시의 데이트 뮤지. 안영미입니다. 뮤지. 안영미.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문천식. Let's go. 이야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2021 MBC 방송 연예대상 여자 우수상. 댄스하면 이분이죠. 전지정 참여 시점에 홍현희님 네,